빨래는 세탁기 가고 청소는 청소기 한다는. 핸드폰. 시리야! 시리야! 아, 시리야.
네.
아니, 필요할 때 대답을 하네.
아, 그만 좀 의심이 아니라고.
근데 왜 그 시간에 연락이 오냐고, 그 여자애한테.
쟤네 맨날 싸우는데 왜 안 헤어지냐? 아니, 관리비는 관리를 해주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칠만 원이나 받는 거야?
자기야, 가만히 있어봐. 지금 미칠 것 같으니까, 응?
아, 자기야, 왜 그래?
쟤네 방금까지 싸우지 않았어? 전개가 어떻게 된 거야?
아, 자기야.
아, 가스껍질 맞으면 아직 안 갔나?
정인아, 엄마 왔어.
자기야, 큰일 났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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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제발 조용히, 제발 조용히, 제발 조용히. 밖에, 밖에 엄마 왔는데 여기 사 층인데 뛰어내릴 수 있어.